자, 오늘도 중3-1 최상위수학 다항식의 곱셈 단원에서 2스텝, 3스텝에서 나온 질문 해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9페이지의 7번 문제인데요. 자, 문제 한번 보시죠.
자, 문제가 어떤 내용이냐면 주어진 식을 전개하였을 때 이때 1차 항 x의 계수가 얼마냐, 이걸 구해라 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어진 식을 가만히 관찰해 보시면 중괄호 안쪽에 지금 최고차항이 3차인 식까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식 전체를 4제곱을 했기 때문에 3차식의 4제곱이니까 전체 식이 12차식이 돼요. 그쵸? 12차식. 그러니까 차수가 상당히 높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12차식이 되는 상태에서 1차항의 계수를 물어봤다고 하는 건 사실 여러분 1차항보다 차수가 높은 2차 이상의 항들은 1차항의 계수를 만드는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1차항 있죠. 이 1차 항에만 집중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우선 중괄호 안쪽을 전개 한번 해볼게요. 중괄호 안쪽을 전개하면 자, 여기 1 플러스 x 있고 1 플러스 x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전개되고요. 자, 1 플러스 x의 세제곱도 세제곱식으로 전개가 되고, 자, 이 식 전체의 4제곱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 방금 전에 뭐라고 했죠? 1차 항을 만들 거니까, 1차 항의 계수를 구할 거니까 1차 항이 만들어지는 녀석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1차 이하의 항들만 관찰하면 되겠죠. 자, 1차 이하의 항이 여기 뭐 있냐면 여기 1, 그 다음에 x, 1, 2x, 그 다음에 1, 3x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1차 이하의 항이에요. 1차 이하의 항들을 계산해보면 3x, 2x, x를 더해서 6x가 되고 그 다음에 1이 3개 있으니까 플러스 3이 됩니다. 자, 나머지 2차 항이나 3차 항 이런 녀석들은 1차보다 항의 차수가 높기 때문에 1차 항을 결정하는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1차 이하의 항들만 모아서 생각했을 때 6x 플러스 3, 요 녀석의 4제곱이 되는 거죠. 4제곱. 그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x의 계수를 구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6x 플러스 3 같은 경우는요, 3으로 묶어내면 3 곱하기 2x 플러스 1이 되고 3 곱하기 2x 플러스 1 전체의 4제곱이 되잖아요. 그럼 3의 4제곱은 81, 그 다음에 2x 플러스 1의 4제곱이 되는데 2x 플러스 1은 1의 4제곱은 2x 플러스 1의 제곱의 제곱이죠. 그쵸? 그럼 여기 2x 플러스 1이 1의 제곱이 완전 제곱식이니까 중괄호 안쪽을 전개하면 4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 되는데, 자, 이 완전 제곱식이 또 제곱이 돼 있으니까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 두 번 곱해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맨 앞에는 81이 있고요. 자, 식의 구조가 이해되시죠? 자, 이 상황에서 1차항이 만들어지는 경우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1차항이 만들어지는 경우는 자, 요쪽에 있는 4x하고 이쪽에 있는 1, 얘네들이 이렇게 곱해졌을 때 자, 4x라는 1차항이 만들어지고 또 요쪽에 있는 상수항 1과 오른쪽에 있는 4x 이렇게 둘이 곱해졌을 때 또 4x라는 1차항이 만들어지죠. 그렇죠? 그래서 이 완전 제곱식 두 개를 곱한 이 안에서 만들어지는 1차항이 4x 그 다음에 4x 해서 8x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앞에 맨 앞에 뭐가 곱해져 있어? 81이 곱해져 있죠. 그죠? 그래서 1차항의 모양이 81 곱하기 8x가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므로 1차항의 개수는 81 곱하기 8을 해서 8, 8에 64, 648이 되겠네요. 자, 이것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는 53페이지 2번 문제예요. 3스텝 최고 실력 완성하기 있는 문제인데, 자, 3스텝의 문제 치고는 비교적 어렵지 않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값이 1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 언젠간 사용하겠죠, 그렇죠? 언제 써먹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이 녀석이 아주 식의 값을 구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사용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는데 주어진 식이 약간 복잡해 보여요. 좀 깁니다, 그렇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반복되는 요소들이 눈에 보이네요. 자, 누가 누가 반복돼? 여기 a 플러스 b의 n승 있고요. 여기도 a 플러스 b의 n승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 마이너스 b의 n제곱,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a 마이너스 b의 n제곱, 이게 눈에 보입니다. 자, 이 녀석들 때문에 식의 모양이 되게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니까요. 좀 치환하는 방법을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a 플러스 b, 여기 a 플러스 b의 n제곱, 요 녀석을 a로, a 마이너스 b의 n제곱, 요 녀석을 b로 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치환해서 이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보시다시피 자, 여기가 a, 여기가 b죠. 그래서 a 플러스 b 전체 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전체 제곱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리고 그 제곱 제곱끼리 찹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났더니 딱 눈에 보이는 게 뭐야? 아, 이거 합차 공식이구나. 그렇죠? 합차 공식에 의해서 얘네 둘이 한 번은 더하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한 번은 빼는 거야. 그것들끼리 서로 곱하는 거죠. 근데 앞에 거에서 뒤에 거 한 번 더 하잖아? 그럼 b랑 마이너스 b랑 없어지면서 2a가 되고요. 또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빼잖아? 그러면은 a가 a 빼기 a를 하면서 a가 없어지고 b 빼기 마이너스 b니까 2b가 돼요. 따라서 둘이 더한 거랑 둘이 뺀 거랑 서로 곱하면 그 결과가 4ab가 됩니다. 그럼 최대한 간단하게 만든 게 이 모양이니까 이 4ab가 된 상태에서 다시 원상복귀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죠? 자, 이 녀석을 다시 대입하면 그러면 a 자리에 a 플러스 b의 n제곱, 또 b 자리에 a 마이너스 b의 n제곱을 집어넣어서 여기 지수 법칙에 의해서 요 n으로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묶일 수 있겠죠. 그러면 앞에 이제 4 있고 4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요 녀석 전체의 n제곱이다 이렇게 묶입니다.
어라? 그럼 이 안쪽을 다시 한번 전개해봤더니 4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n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쵸? 아, 그래서 처음에 이 녀석을 알려줬군요. 이걸 모르면 식의 값을 구할 수가 없지. 그지? 자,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문제에서 1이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이 식은 자, 4 곱하기 1의 n제곱이 되는 거예요. 근데 1은 거듭제곱의 지수가 얼마가 되던 간에 항상 1이죠. 그쵸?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계산 결과가 그냥 4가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네, 따라서 이 문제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바로 밑에 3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죠.
자, 이 문제는 여러분 문제를 뭐 풀려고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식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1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의 4제곱 플러스 x의 6제곱 전체의 세제곱이고요. 또 하나는 x 플러스 x의 세제곱, 5제곱, 7제곱 얘네들 모든 합의 전체의 세제곱이에요. 선생님이 문제를 풀 때 그냥 설명하기 위해서 요 위에 거를 ax, 그죠? 보이시죠? 밑에 거를 bx라고 하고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bx의 모양을 잘 살펴보잖아요. 여기 ax의 괄호 안쪽에 있는 모든 항들 있죠. 얘네들보다 차수가 1씩 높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x로 한번 묶어내 보도록 할게요. X로 묶어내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x의 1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의 4제곱 플러스 x의 6제곱 요 녀석 전체의 세제곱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쵸? 그럼 여기 세제곱이, 그죠? 이 지수가 지수의 분배에 의해서 둘 다 적용이 되니까 자, x의 세제곱 곱하기 1 플러스 x제곱 x의 4제곱 x의 6제곱 전체의 세제곱 이런 모양이 돼요. 그죠? 그럼 여러분 보시다시피 최종적으로 어떤 모양이 되는 게 보이세요? 아, 요 녀석은 이 뒷부분 여기 보이죠? 여기 이 부분이 바로 뭐랑 똑같아요? 여기 ax랑 똑같잖아요. 그쵸? 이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결국 이 bx 이 녀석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뭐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이 ax의 이 녀석의 앞에 x의 세제곱이 식 전체에 이렇게 곱해져 있는 이런 형태가 바로 bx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이해되시죠? 그쵸? 그 다음에 문제의 조건을 보시면 이 각각의 전개식에서 x의 n제곱항, 그러니까 n차 항의 계수를 각각 fn, gn이라고 하자라고 했고요. 자, 보기를 한번 살펴봤더니 다 F4와 G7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기에. 자, F4는 이 첫 번째 식 있죠? 그죠? AX에서 4차 항, x의 4제곱, 그죠? 4차 항의 계수가 F4고요. G7은 이 두 번째 식 있죠? BX. BX에서 7차 항의 계수가 G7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우리가 어떤 관계를 찾아낼 수 있냐면 이 bx라는 식은 ax식이죠. Ax에다가 통째로 식 전체에다가 x의 세제곱을 곱한 거, 이게 바로 bx이기 때문에 결국 bx의 모든 항들은 ax의 모든 항들보다 차수가 이 3차씩 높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ax의 4차항 있죠. 이 ax의 4차항에 x의 세제곱이 곱해져서 bx의 7차항이 만들어지는 거죠. 따라서 ax의 4차항의 계수인 fn과, fn이 아니죠. F4와 bx의 7차항의 계수인 g7, 이 둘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해되십니까? 요 녀석에 그대로 x의 세제곱이 곱해진 게 요 녀석이 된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F4와 G7의 관계는 자, 서로 같다. 이것이 올바른 관계가 됩니다. 그러므로 보기 중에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해되시죠?
자, 다음 문제는 53페이지의 맨 마지막에 있는 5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5번 문제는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이 두 가지 배경 지식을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것이 이제 실수의 절대값의 또 기본적인 성질이기도 한데 앞으로 더 많이 사용돼요. 중학교 때보다 고등학교 때 더 많이 사용되니까 미리 이 문제에서 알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시죠.
자, 우선 이 문제는 xy의 값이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절대값 x와 절대값 y의 차가 마이너스 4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제곱 제곱의 합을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게 뭐냐면 요거 두 개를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자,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자, 어떤 실수든 그 실수의 제곱은 그 실수의 절대값의 제곱하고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x의 제곱과 x의 절대값의 제곱은 같다라는 사실. 자, 두 번째, 절대값 x와 절대값 y를 서로 곱한 것은 어차피 절대값이라는 건 특정한 실수가 수직선상에서 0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물리적인 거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0 이상의 값을 갖죠. 절대값은. 따라서 x, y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절대값 x, y는 어차피 0 이상의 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0 이상의 수들끼리 곱한 값은 어차피 지들끼리 곱해서 절대값을 씌운 거랑 똑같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이 두 가지를 좀 인지한 상태에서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물어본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 요 녀석을 구하기 위해서 뭘 이용하면 좋을까 봤더니 문제에서 뭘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죠. 자, 요러한 등식을 하나 알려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 요 녀석을 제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면 완전 제곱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절대값 x의 제곱인데 절대값 x의 제곱 뭐랑 똑같아? x제곱하고 똑같지, 그치? 그래서 x제곱. 또 뒤에 거 절대값 y의 제곱인데 y제곱하고 똑같고 그 다음에 빼기 2 곱하기 절대값 x 곱하기 절대값 y예요. 근데 절대값 x, 절대값 y 서로 곱하면 뭐가 된다? Xy 전체의 절대값이 된다. 그지? 그래서 2 곱하기 절대값 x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뭐 게임 끝난 거 아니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성분들을 문제에서 다 알려줬잖아. 그지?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2 곱하기 xy가 마이너스 12인데 절대값 xy니까 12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한 결과, 이 결과가 바로 뭐가 된다? 그렇지. 결과가 요 녀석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 즉 마이너스 4에 뭐가 된다? 제곱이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게임 끝났죠? 자, 따라서 x제곱, 우리가 찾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요 부분이 마이너스 24잖아. 그 다음에 여긴 16이고, 그래서 16에다가 마이너스 24 이항해서 플러스 24. 따라서 정답은 얼마? 40 나오겠네요. 이 문제의 정답은 40이 되겠습니다. 자, 다 이해되시죠?
자, 이제 다음 질문 54페이지의 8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시죠.
자, 문제가 먼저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요 녀석이 1이라고 했고요. c제곱 플러스 d제곱도 1이라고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ac 플러스 bd의 값이 0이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a제곱 플러스 c제곱의 값, 요걸 물어보고 있어요. 그쵸? 자, 얼핏 보면 정보가 되게 다양하게 주어진 것 같지만 a제곱과 c제곱의 합, 이 식을 어떻게 하면 끌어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내기가 어려워요. 자, 먼저 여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니까 자, a제곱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런 모양의 식이 되고요. 또 c제곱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d제곱은 1-c제곱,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먼저 얻어지죠. 그쵸? 자, 요런 건 있잖아요, 여러분. 어떤 문제를 푸는 정형화된 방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여러분이 좀 이렇게 요물딱 조물딱 하는 거야, 식을. <laughs> 이렇게 만지고 저렇게 만지고 해서, 그래서 나한테 필요한 걸 좀 얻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 두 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요 녀석을 얻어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자, 두 식을 서로 더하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고요. 처음에는 그냥 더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은 들 거예요. 근데 그냥 둘이 더해버리면 여기서 뭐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얻어낼 수 있겠지만 b제곱 d제곱을 처리할 방법이 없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 두 식을 한번 변변 곱해봅시다. 그럼 좌변끼리 곱한 값은 b제곱 d제곱이 되고 우변은 1-a제곱과 1-c의 제곱이 곱해지므로 우변을 전개하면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제곱에 둘이 곱한 거 마이너스 a제곱과 마이너스 c제곱을 서로 곱하면 플러스 a제곱 c제곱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쵸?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요 부분이 눈에 보이긴 보이는데, 근데 나머지 B제곱, D제곱과 A제곱, C제곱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자, 이게 약간 또 고민이죠. 그런데 문제에서 불필요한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 조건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밑줄 쳐놓은 요거 물결무늬 조건 보이시죠? AC 플러스 BD가 0이니까 AC와 BD의 합이 0이기 때문에 AC의 값은 요 녀석만 이항하면 마이너스 BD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근데 문제에서 분명히 이 조건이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이걸 보고 얘네들의 양변을 제곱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제곱, 제곱, 제곱했더니 결과적으로 A제곱, C제곱과 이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B제곱, D제곱이 서로 똑같아. A제곱, C제곱과 B제곱, D제곱이 서로 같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걸 알아내는 순간 아주 큰 게 해결되는 거야. 뭐가 해결될까? 그렇지. 여기서 B제곱, D제곱 요 녀석하고 A제곱, C제곱이 서로 같은 거야. 그치? 자, 그러니까 양변에서 A제곱, C제곱, 그러니까 요 녀석이 그냥 A제곱, C제곱이라고 생각해봐. 이렇게 얘들아. 양변에서 A제곱, C제곱을 빼버리면 이렇게 이렇게 소거가 돼버리는 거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소거되고 남은 식을 한번 적어볼까? 남은 식이 어떤 모양이겠어? 좌변은 그냥 0이고, 0이고, 우변은 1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제곱 요거잖아. 그치? 자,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A제곱 플러스 C제곱의 값은 당연히 얼마? 1이 되겠지, 그치? 자, 과정 이해되시죠? 처음부터 이러한 풀이 과정을 우리가 뭔가 바로 떠올려가지고 문제를 풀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런 거는. 그죠? 바로 떠올리기는 좀 어렵고요. 주어진 조건을 어떻게 활용할지 두 식을 뭐 변변 더해도 보고 빼보기도 하고 곱해보기도 하고 하면서 좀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조금 어려운 문제였는데 잘 이해되셨으면 좋겠네요.
이어서 바로 밑에 있는 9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문제하고 조건이 조금 비슷해 보여요. 자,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보시면 자, 8번 문제처럼 A제곱, B제곱의 합이 1이다. 그 다음에 C제곱, D제곱의 합이 1이다. 이 조건이 8번 문제하고 좀 똑같네요. 그쵸? 바로 위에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문제에서 AC 플러스 BD가 5분의 3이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AD-BC 전체 제곱 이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죠? AD-BC 전체 제곱. 자, 뭔가 또 알듯 알듯 하면서 잘 모르겠어요. 여기 AC 플러스 BD 요 값이 5분의 3이다. 이건 왜 알려줬는지. 그치? 그 다음에 A와 B의 제곱의 합과 C와 D의 제곱의 합, 이 값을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 조금 아직은 감이 안 잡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럴 땐 여러분 이 문제에서 물어본 거 있죠.
문제에서 물어본 것에 집중하는 거야. 네, 문제에서 물어본 것에 집중을 한번 해보자. AD-BC 전체 제곱이 완전 제곱식이잖아. 어떻게 하면 이 값을 알 수 있을까 생각해보기 위해서 이 녀석을 한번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 어떤 모양을 가질지. 자, 그러면 완전 제곱식 뭐 전개하는 거 여러분 충분히 잘 할 수 있으니까. 자, AD-BC 전체 제곱이므로 AD의 제곱, BC의 제곱의 합에 그 다음에 두 수의 곱의 두 배니까 마이너스 2ABCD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놓고 더 이상 뭘 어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야. 그치? 자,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요쪽에 있는 이 식 있죠, 요거? 요 녀석. 그 다음에 요 녀석. 보면 뭐 편의상 요 녀석을 뭐라고 할까? 1번식, 요걸 2번식이라고 할게요. 2번식. 자, 1번식 여기 a제곱 플러스 b제곱하고 2번식의 c제곱 플러스 d제곱 요걸 좌변끼리 곱해버리면 여기서 a제곱, d제곱, b제곱, c제곱을 얻을 수 있지 않겠어요? 뭔가 그런 느낌이 들잖아. 왜냐면 여기 a제곱, d제곱, b제곱, c제곱이 보이니까 얘를 얻어내려면 얘네 둘을 변변 곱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요 1번식과 2번식을 자, 이 두 식을 변끼리 한번 곱해볼게요. 그럼 좌변끼리 곱한 게 요 녀석이고 우변은 1이니까 1 곱하기 1은 어차피 1이죠. 그쵸? 좌변을 전개해보면 우리가 찾던 a제곱, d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외에 a제곱, c제곱, b제곱, d제곱, 그죠? 요 녀석도 나와. 그지? 자, 그래서 요 부분을 한번 바꿔서 써보기 위해서 여기 a제곱, c제곱, b제곱, d제곱을 우변으로 이항해볼게. 그러면 자, a제곱, d제곱, b제곱, c제곱 요거 대신에 1 마이너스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d제곱 요 녀석으로 바꿔서 한번 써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 얘를 왜 가르쳐줬는지는 잘 모르겠어. 한번 바꿔서 써보자. 그러면 요거 대신에 이걸 쓰면 되니까 보이지 얘들아? 자, 1 마이너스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d제곱 그 뒤에 마이너스 2abcd가 있네. 어라, 이것 봐라. 가만히 봤더니 1 여기 마이너스로 3개를 묶어버리면 a제곱 c제곱 더하기 b제곱 d제곱 더하기 2abcd 이런 모양이 돼서 이 괄호 안쪽에 다시 한번 완전 제곱식이 됨을 알 수 있네요. 그쵸? 자, 그래서 1 마이너스 AC 플러스 BD 전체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알려줬네. 아, 드디어 의문이 풀리네요. AC 플러스 BD의 값, 요 값을 왜 알려줬나 했더니 AC 플러스 BD 전체 제곱이 우리가 원하는 식, 그죠? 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에 이 성분이 쓰이기 때문에 그랬던 거야. 그치? AC 플러스 BD가 얼마라고? 5분의 3이라고 알려주고 있잖아. 5분의 3. 자, 보이시죠? 그러므로 자, 이 식은 어떻게 바뀌어? 아, 1 마이너스 뭐구나? 5분의 3 전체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우리가 찾고자 하던 식이 뭐였어? AD-BC 전체 제곱이잖아. 지금 AD-BC 전체 제곱이 어디까지 바뀐 거야? 여기까지 바뀐 거야. 그치? 네. 자, 따라서 요 녀석만 계산하면 문제의 정답이겠죠? 그럼 1 빼기 25분의 9니까 정답은 25분의 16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25분의 25에서 25분의 9를 뺀 거니까. 자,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25분의 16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풀어드릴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54페이지 맨 마지막에 있는 10번 문제예요. 문제 한번 볼게요. 자, x 빼기 3분의 xyz의 합 전체 제곱 더하기 y 빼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예, 뭔가 규칙적인 모습이긴 한데 식 자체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선생님은 그냥 일단 문제에서 이렇게 계속 공통된 부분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요 녀석을 그냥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한번 적어볼게요. 자, 문제 보세요.
자, 보시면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t로 치환해가지고 주어진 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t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부수적으로 좀 더 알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양변에 3을 곱해봐. 그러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3t로 표현이 가능하겠구나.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하면 t의 제곱은 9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구나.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준식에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t로 바꿔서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x-t의 제곱 플러스 y-t의 제곱 플러스 z-t의 제곱 더하기 맨 마지막에 있는 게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요 녀석과 가까운 모양이 어딨어? 여기 위에 여기 있지 않아? 그치? 자, 이 녀석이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 제곱이 되려면 자, 요 식의 양변에 3만 곱해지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3이 곱해지면 여기가 3이 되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죠? 자, 이해되십니까? 자, 좌변에 t 제곱한테 3이 곱해지면 3t 제곱이 되고 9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 제곱에다가 3을 곱하면 약분되면서 분모가 3이 되니까 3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이 되잖아요. 요게 되잖아요. 이해되시죠? 그쵸? 네, 그래서 이거 바꿔서 써볼게요, 한번. 자, 이 녀석을 뭘로 바꿔서 쓰냐면 자, 3분의 xyz의 합의 제곱이 3t 제곱이니까 3t 제곱이죠. 이렇게 바꿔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문제를 한번 보시면 일단 이거 전개 한번 해볼게요. 문제가 약간 계산 노가다처럼 보이네요. x제곱 마이너스 2tx 플러스 t의 제곱. 자, 마찬가지로 모두 두 개의 완전 제곱식을 전개하면 자, 이렇게 전개되고 맨 마지막에 플러스 3t제곱 이렇게 더해져 있는 상태죠. 자, 우리 공통된 녀석들끼리 좀 묶어봅시다. 일단 2차항 x제곱 y제곱, 선생님 머리가 너무 크게 보이나? <laughs> 미리 좀 적어놓을 걸 그랬나요? 자, x제곱 y제곱 z의 제곱, 그죠? 요 녀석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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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쏙쏙 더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tx 마이너스 2ty 마이너스 2tz가 모두 공통인수 마이너스 2t로 묶여낼 수 있죠. 이렇게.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그죠? 자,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여기 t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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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있는 거 빼먹으면 안 되죠? 3t의 제곱. 자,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3개의 합 여기까지예요. 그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맨 뒤에 계속 플러스 3t제곱 요 녀석이 계속 있었다는 사실, 요 녀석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 뭔가 좀 보일 것 같아. 가만히 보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뭐였어? 여기 위에 찾아놨잖아, 우리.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3t였잖아. 그쵸? 보이시죠? 3t였던 거. 그러니까 요 녀석이 3t인 거야, 3t. 이 녀석이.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이 되냐면, 자, 맨 앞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t가 있는데 이 뒤에 곱해진 게 3t니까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2, 3은 6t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정말 극적이다. 그죠? 이 뒤에 있는 거 이거 둘이 더해봐. 그럼 플러스 6t제곱 되죠. 그죠? 진짜 복잡해 보였던 식이 이렇게 둘이 소거가 돼버리면서 남는 건 뭐밖에 안 남아? 최종적으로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요것만 딱 남는 거죠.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므로 이 문제 정답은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그죠? 이렇게 정리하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뵐게요.